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는 오늘 어디로 왔냐면 제가 18년 지기 친구가 있는데 오늘 결혼을 해가지고 축사를 맡기로 했어요. 태어나서 처음으로 축사를 맡아보는데 너무너무 떨리고 연말 브이로그 겸 친구 결혼식 브이로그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따가 축사 많이 울지 않길. 그래서 너는 나한테 정말 소중한 친구야. 야! 너무 예쁘다. 쟤 저렇게 예쁜 애가 아니었는데? 일단 신부 대기실 가서 사진 찍을게요. 나 벌써 눈물 날 것 같아.
추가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앞쪽 자리에 앉으셔야지 바로 나오실 수가 있으세요.
아, 네네.
왼쪽이요.
아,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네. 안녕하세요. 신부 친구 박가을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네네, 괜찮아요. 못할 것 같아요. 너무 눈물 나요. 저 벌써 울면 안 되는데. 빨리 가야겠다.
엄마 아빠 전화해볼까?
<coughs>
엄마 신부 대기실 봐, 신부 대기실.
근데 진짜 신기한 게 어떻게 이게 눈물이 나지?
음.
슬픈 게 아니고 이상한 감정이 들어요.
네.
아, 저도 원래 요새 진짜 요 근래 진짜 눈물을 안 흘렸거든요? 근데 사진 찍었을 때부터 이게 울면 어떡해. 기분이 참 묘해요. 최근에 막 결혼식 다니면서는 막 행복해 보인다, 막 즐거워 보인다 하고 막 그냥 맛있는 밥 먹자, 축하한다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뭔가 약간 울컥한다, 몽글몽글해진다고 해야 되나? 20년 가까이가 됐으니까 거의 제 인생의 반 이상을 같이 추억을 보낸 친구라서 그런지 좀 감동적인 것 같아요.
음.
양가 친지분들과 하객 여러분께서는 식장 안으로 입장하시어 마련된 좌석으로
잘할 수 있겠죠?
잘할 수 있을 겁니다.
아니 첫 문장부터 오열하면 어떡하지?
대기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
<laughs>
어제 연습하고 한 3시간 썼어요.
3시간.
또 처음이라서 떨리기도 하고.
음.
신부님이 긴장하지 않도록 여러분의 따뜻한 박수로 응원을 해주시면 되겠는데요. 방금보다 두 배는 큰 박수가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. 신부 등장!
I was lost within the darkness, but then I found her.
이들에게 앞으로 더욱 행복할 날이 있도록 다 같이 뜨거운 박수 실버리.
귀한 발걸음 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하지만 그래서 더 뜨거웠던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친부 현재 18년지기 친구인 박가을이라고 합니다. 너의 인생에서 가장 아름답고 소중한 순간의 축사를 나에게 맡겨줘서 고마워. 너를 처음 본 게 정말 엊그제 같은데 벌써 우리가 어른이 되어 너의 결혼식이 다가온 게 난 아직도 믿겨지지가 않아. 중학교 2학년 때 우리가 처음 만났을 때 기억나? <laughs> 놀러 가고 싶어서 교회 캠프 간다고 엄마한테 거짓말하고 해수욕장 올라갔었던 거. <laughs> 그때만 생각하면 우린 아직도 철부지 같은데 언제 이렇게 어른이 되었을까? 10대, 20대, 그리고 30대까지 너와 함께 보냈던 모든 소중한 순간이 나한테는 선물이야. 우리가 어른이 되어가는 과정에서 서로가 바빠져서 자주 못 보는 상황이 왔는데도 불구하고 항상 나를 묵묵히 기다려주고 내 옆을 지켜줘서 고마워. 그래서 너는 나한테 정말 소중한 친구야. 오늘 결혼 이후 두 신랑 신부의 살아가는 시간이 완벽하진 않더라도 서로의 하루를 가장 편안한 곳으로 만들어주는 부부가 되길 바래. 결혼 진심으로 축하하고 사랑한다. 행복해. 잘 살고.
네, 신랑 신부를 향한 따뜻한 마음이 잘 느껴진 두 사람을 축하하는 축가 순서가 있겠습니다. 서주시기 바랍니다.
나 너무 찐따 같았어. 결혼식이 다 끝났고 방금 사진 촬영까지 다 했습니다. 진짜 완전 찐친, 완전 베프가 이렇게 결혼하는 이 감회가 새로운데 집에서 막 혼자서 편지 쓰고 이럴 때는 절대 제가 안 울 거라고 생각했어요. 절대로. 친구 보자마자 눈물 나고 편지 읽자마자 진짜 못 읽겠는 거예요. 눈물 나서. 근데 아까 저 진짜 많이 그거였어요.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좀 민망하네요. 아무튼 제가 진짜 친구한테 하고 싶은 말은 친구야 결혼 너무너무 축하하고 아까 내가 얘기했던 것처럼 난 항상 너 옆에 있을게. 사랑해 내 친구. 행복해 잘 살아. 친구의 결혼식을 마치고 원래 밥까지 먹고 오려고 했는데 제가 지금 너무 건강 이슈로 인해서 너무 추운 거예요. 김밥을 시키면서 스몰 토크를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. 원래 제가 참치김밥 중인데 요새 그 제육김밥의 맛을 알아버린 후에 제육김밥, 떡볶이.
아이, 조졌네 이거. 아유, 매운 거, 김밥이 매운데 떡볶이까지 매워서. 아, 맞다. 오늘 OOTD를 보여드릴게요. 오늘 약간 좀 결혼식장에 맞는 차분한 의상을 입었는데 어른분들도 계시니까 약간 정장 느낌의 반바지에 검정 스타킹에 요거 로로아드에서 구매한 트위드 조끼인데 진짜 단아해 보이고 되게 청순해 보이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요. 플레어 스커트도 너무 잘 어울리고 의상이 너무 예뻐서 평소에 이런 스타일 잘 안 입으니까 여성스러운 옷 입으면서 기분 전환 좀 하는 것 같아요. 난 여자다. 난 되게 이런 느낌을 주고 싶어. 이런 날에는 너무 예쁜 옷인 것 같아요. 어느 순간부터 혼자서 밥을 먹는 게, 혼자서 뭐를 하는 게, 혼자서 잠을 자는 게 익숙해져서 너무 갑자기 슬퍼져. 예쁘더라, 내 친구 오늘. 아무리 생각해도 아까 그 축사는 너무 흑역사긴 한데. 왜냐면 너무 울었어. 너무 오랜만에 울었고. 오늘 조금 재미없고 딥할 수도 있는 내용이고 조금 약간 감동 스토리일 수 있지만 이것도 또 하나의 저니까 많이 예뻐해주세요. 오늘은 이렇게 좀 이게 파티야.
파티는 안 해요?
나 아이고 이게 나한테 준비한 거야.
아니, 친구들하고
난 이게 파티야. 연말에 이제 가족들이랑 영상은 1월 달에 올라갈 거긴 한데 엄마랑 아빠랑 오랜만에 이렇게 외식을 나왔습니다.
또 방탈출 갈 거지.
근데 진짜 분위기 너무 예쁘다. 아빠는 점점 젊어지는 것 같아. 저는 오늘 약간 좀 얼굴에 힘을 안 줬어요. 가게 이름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여기는 T6라는 곳입니다. 와, 너무 맛있어. 말도 안 돼. 무슨 일이야. 그래서 근황이 어떻게 돼?
내일 이제 이모는 손이 나서요.
네.
크리스마스 파티예요.
파티예요? 어머니는 일정이 여전히 바쁘시네요.
네네. 그리고 안 돼요.
그 파티 저도 가도 돼요?
그러지 않아도 오빠가 안 정했어?
모르겠지.
좀 잘 나, 아니야?
왜 이렇게 귓속말로 물어봐? 창피하대요, 제가. 남자친구 없는 제가 창피하대요, 여러분. 단풍이 여러분들, 남자친구 없는 딸이 창피하대요.
응.
네.
아니, 멀쩡하게 생겼는데 왜 없지?
하자 있나 보지 뭐. 하자 있어.
엄마 앞에서 그런 말을 해. 엄마 속상하게.
연말인데 저랑 함께 보내는 심정이 어떠세요?
너무 좋죠, 뭐. 연말 연시는 가족과 함께.
진짜요?
응. 우리는 괜찮은데 너가 불쌍해지.
내가 왜 불쌍해?
남친도 없고 다 커플이 다 있는데 미안하다, 야. 엄마랑 와서. 응? 응?